안녕하세요, 장초지입니다. 오늘은 꿀같은 휴무날이에요. 그래서 겨울이 지나고 세차를 한 번도 못 해가지고 제 차랑 와이프 차랑 깨끗이 오늘 세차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애기 유치원 보내고 와이프 보내고 세차를 하러 갔습니다. 여기서 누군가는 또는 언젠가 한 번쯤은 겪게 될 수도 있는 일을 제가 오늘 겪고야 말았습니다. 이런 일을 겪을 수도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한번 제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사건이 일어난 직후 찍은 영상인데, 영상을 보시면 좌측 세차 베이 왼쪽부터 카드를 인식시키거나 동전을 넣는 기계가 있어요. 근데 바로 제 옆 세차 베이에 계시는 분이 제 세차 베이에 있는 곳에 동전을 넣으셨어요. 동전을 넣고, 동전을 넣을 때는 저는 그분이 제 세차 베이 쪽에다가 돈을 넣는지를 모르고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트렁크를 열어가지고 제가 세차 용품이랑 이런 거를 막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 세차장은 하부 세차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하부에서 물이 나오고 옆에서도 물이 나오고 위에서도 물이 나옵니다. 근데 바로 옆에 계셨던 분이 제 세차 베이에 동전을 넣고 하부 세차를 누른 거예요. 이때 제 트렁크는 열려 있었고, 저는 거기서 막 뭐 이거 챙기고 뭐 이렇게 뭐 이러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물이 싹 저에게 미스트를 뿌리듯이 물이 뭐 위에서는 폭포수처럼 내리고 옆에서는 막 옷을 적시고 있고, 순간 돌이 된 거예요. 어? 이러고 있다가 트렁크에 물이 들어가는 게 막 보이는 거예요. 막 타올 젖고 막 이러는 게 보여서 와 이거 안 되겠다 해서 바로 트렁크 닫고 옆 베이에 갔어요. 옆 베이에 갔는데 그분이 제 세차 베이 쪽에 이렇게 보고 막 안절부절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하부 세차 물줄기가 이제 사그라들고 그분이 바로 오셔가지고 저한테 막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는데, 저보다 나이도 한참 많으시고 조끼가 택배 회사 조끼를 입고 계셨거든요. 차도 택배 그 화물차였어요. 근데 진짜 너무 죄송한 마음에 막 저한테 막 그렇게 사죄를 하는데 제가 너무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마음이 아프기도 했고 안 좋기도 했고, 일단은 제 차가 젖은 거는 닦으면 되는 거예요. 닦으면 되고 젖은 거는 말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분이 너무 죄송스럽게 사과를 해가지고 제가 오히려 더 막 죄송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저는 괜찮으니까 세차 하시라고, 그리고 덕분에 하부 세차 어차피 했어야 되는데 미리 했다고, 일단은 세차 비용을 날리셨으니까 제가 이거는 대신 해드리겠다고 해서 제가 카드를 찍어서 해드렸어요. 근데 그분이 또 막 진짜 막 울 것 같진 않았고 진짜 진심으로 또 너무 감사하다고 막 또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제가 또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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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편하게 세차해서요, 저는 이제 괜찮아요, 어차피 물로 닦으려고 온 거기 때문에 저는 편하게 세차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즐겁게 이제 세차를 마무리했어요. 세차가 끝나고 나서 차를 탈 때도 그분 생각이 났거든요. 왜냐면은 너무 정말 진실성 있게 정성을 다해서 저한테 사과를 하셨는데 그 모습이 너무 아른거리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그분의 세차비를 결제를 안 했으면은 솔직히 계속 마음에 걸렸을 거예요. 실제로 제가 물을 맞았을 때는 몸이 굳어버렸지만 머릿속은 와, 이거 뭐지? 와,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분이 막 사과하고 막 그런 모습 때문에 제가 다시 마음이 바뀌었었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람은 진실성 있게 진심으로 마음을 표현한다면 이 세상에 그 마음을 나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뵀던 택배 기사님은 아침에 그 화물차를 깨끗이 세차를 하고 깨끗한 마음에 물건을 이렇게 택배 배달을 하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분도 힘들게 일을 하고 뭐 한 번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제가 잘은 모르는데 택배가 뭐 몇백 원 뭐 이렇게 들어오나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도 이제 가족 생각해서 열심히 일을 하시는 분이고 저한테도 미안하셨겠지만 그 얼마 안 되는 세차 비용도 그분은 분명히 발벗고 뛰고 계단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버는 돈으로 세차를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좋은 게 좋다고 그냥 쿨한 척 하면서 웃으면서 괜찮다고 결제를 해드렸는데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셀프 칭찬이에요. 문제는 팬티까지 다 젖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완전 축축하게 젖진 않았는데 겉에 제가 반바지랑 반팔을 입고 있었는데 뭐 머리도 젖고 바지도 팬티가 젖을 만큼 이제 물을 맞았고, 근데 뭐 상관없습니다. 저는 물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뭐 그까이 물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원하게 세차했습니다. 덕분에. 그래도 택배기사님이 가시기 전에 자판기가 있거든요. 자판기에서 음료수 하나 뽑아 오셔가지고 오늘 덕분에 정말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너무 좋은 분 만난 것 같다고. 사실 저는 좋지 않습니다. 그냥 좋은 척 한 것 뿐이에요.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떠나셨으니까, 만약에 거기서 그 하부 세차 때문에 제가 그분한테 짜증을 내고 화를 냈다고 하면 그분은 그 하루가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일하면서도 계속 생각났을 거고 그랬을 건데, 저도 나름대로 대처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래서 그분도 좋았고 저도 좋았고 해프닝으로 끝났기 때문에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세차장에서 이런 일을 겪을 수가 있어요. 그분이 세차장을 많이 안 해보셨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생긴 것 같은데, 세차장에서 이 기계가 어디에 어느 부스 건지를 잘 확인하셔가지고 세차도 즐겁게 하시고 또 장초지TV도 구독해 주시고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일상 브이로그로 찾아뵐 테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